안녕하세요. 초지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, 수능완성 이 강 삼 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새로운 단어 볼게요. Artificial Intelligence, 인공지능이죠. 에이아이, 음, 앞글자 따서 에이아이. 자, 이 artificial 하면은 인공적인, 그 다음에 surpass, 능가하다, 뛰어넘다. sur 하면은 훨씬 이런 뜻이에요. 어, 훨씬 뛰어넘는 거죠. 그다음에 self-proclaimed, 자칭의, proclaim 하면 주장하다라는 뜻이에요. 스스로 주장되어진, 그러니까 자칭의 이런 뜻이고요. 그 다음에 prophet 하면 예언자. 왜 우리 이 단어랑 발음이 거의 똑같아요. 근데 얘는 이익이라는 뜻이고 얘는 예언자. 그 다음에 overtake, 앞지르다, 따라잡다. 그 다음에 어, admire, 감탄하다, 칭찬하다. 그 다음에 neural network, 신경망, 이게 신경의. 그 다음에 limited, 한계 있는, 제한적인. 자, operation 하면 작업 활동이고 perceive, 감지하다, formulate, 만들어내다. 어, 그 다음에 symbolic 하면 형, 어, 상징적인, 심볼이 보입니다. 상징. 그다음 representation 하면 표현, 묘사, 재현 이런 뜻이에요. 그 다음에 explicit 하면 명백한, 분명한, implicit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명백하고 분명한 거고요. 이 반대말도 꼭 알아두세요. 이거는 이제 암시적인이에요. 암시적인, 간접적인. 자, 이 글의 소재는 인공지능과 인간의 뇌입니다. 자, 인공지능과 인간의 뇌를 비교하는 글이거든요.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최근에 surge 하면은 급증이에요. 막 늘어나는 거야. 자, progress, 진보. 자, 뭐에 있어서 어, artificial intelligence, 이거 인공지능 에이아이죠. 최근에 이 인공지능 진보의 급증입니다. 어, 엄청나죠? 자, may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암시합니다. 보여줍니다. 자, 우리는요, 마침내 발견한 것 같아요. 자, 무엇을요? How to 절을요. 자, how to 동사원형 뭐뭐하는 방법입니다. 모방하고요, 심지어 능가합니다. 어, 인간의 학습과 지능을. 아, 우리 이 인공지능의 발달 정말 놀랍죠. 번역기의 발달만 봐도 놀라워요. 나중에 내 직업 잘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어쨌든요. 자, 이게 뭘 의미하느냐? 우리 드디어 어, 그 인간의 지능, 인간의 어떤 그 학습 능력과 지능을 이 모방하고 심지어 능가할 수도 있다. 어, 얘네들이 인간을 정복할 것이다. 뭐 이렇게 어, 생각할 수도 있죠. 자, 누구에 따르면요, 몇몇의 자, self-proclaimed 하면 자칭의 예언자들이에요. 어, 이 자칭의 예언자들에 따르면요, 이 기계가요, 자, be about 동사원형 많이 했습니다. 막 뭐뭐 하려고 하다. 어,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. overtake 하면 앞지르다요. 우리를 곧 앞지를 것이다. 어, 우리는 기계에 종속될 것이다. 자, 근데요, 자, 여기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. 자, nothing could be further than uh, from the truth. 그 어떤 것도요, 이 진실보다 멀지 않다. 어, 이게 무슨 말일까요? 그러니까 이것보다, 이것만큼 진실에서 먼 것이 없다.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헛소리다. 진실이 아니다. 이런 얘기겠죠.
자, 이 글은요, 그 인공지능을 너무 예찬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그, 너무 이렇게 인간을 능가할 거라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펼 것 같아요. 자, in fact, 사실상. 대부분의, 자, cognitive science 하면 인지과학자들이에요. 이 뇌, 맨날 이 사람들은 이제 뇌 슬라이스 해가지고 뇌를 막 분석하더라고요. 인지과학자들은요. 자, while절이 이렇게 삽입되어 있습니다. 자, admire 하면은 어, 감탄하다. 최근에 이 진보, 어디에 있어? 인공신경망 에서의 이 진보에 감탄하면서도요. 자, 이때 while은 대조를 나타내는 거죠. 반면에 이런 뜻이에요. 감탄은 하지만, 자, 인지과학자들은요. 자, be aware of, 무엇 무엇을 알다 이런 뜻이죠. 잘 알고 있어요. that 이하라는 사실을요. 자, 어떤 사실을? 자, 이러한 이 기계는요. remain 남다, highly 여기서 매우란 뜻이에요. limited 제한적으로 남을 거라는 것을 이 인지과학자들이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우리 인공신경 이거 굉장히 진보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제한적일 거다. 이걸 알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 while 어, 이 접속사로 반면에 이런 뜻인데요. 여기 지금 어, 뭐라 하죠? 이걸 분사구문, 어, 분사구문화 처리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수일치. 자, 진짜 주어는 어, scientist s가 보입니다. 그래서 are이 오네요. 자, 사실상 대부분의 그 인공신경망은요. 어, implement 이게 명사처럼 생겨도 동사입니다. 실행하다라는 뜻이에요. 명사로 실행이라는 뜻도 있고요. 자, 실행합니다. 자, only 오로지 operation 작업만을 실행할 수 있어요. 얘가 할 수 있는 건 사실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꾸며줄 것 같아요. 자, 어떤 작업이냐면요. 우리의 뇌가 수행할 수 있는 거예요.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것. 아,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것만 작업할 수 있대요. 자, 일 초에 a few 하면 몇, 몇 개 이런 뜻이에요. 몇, 그러니까 십분의 일. 그러니까 일 초에 그 일 초에 십분의 몇 이런 뜻이에요. 아, 굉장히 빨리 무의식적으로 처리를 하네요. 그죠? 아, 이런 것만 할 수 있대요. 자, 뭐 할 때냐면요. 그것이 인지하다, 이 이미지를 파악하고요. recognize it, 그것을 무엇인지 인식하고요. 그 다음에 categorize it, 그것을 범주화하고요. 분류하고요. 그리고 assess its meaning, 그것의 의미를 접근하려고 하고요. 아, 우리가 이런 거 딱 그 음, 산을 가는데 곰이다. 우리 무의식적으로 바로 굉장히 빠른 그 초에 이미지를 파악하고 그 어, 곰이다 라고 인식하고 이거는 어, 위험한 것 하고 범주화시키고 그것의 의미, 나 죽었다, 빨리 튀자, 이렇게 의미를 또 파악을 하죠. 아, 이 정도만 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렇구나. 그래서 이 인공신경망 얘네들은 뭘 할 수 있다? 작업인데 우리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작업, 굉장히 빨리 하는 작업, 어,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다.
자, 그러나 인간의 뇌는요. 자, go much further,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할 수 있습니다. explore, 탐구할 수 있어요. 어, 이미지를 자, consciously, 의식적으로 탐구할 수 있다. unconsciously랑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죠. 아, 물론 그 인공 에이아이의 그런 능력도 굉장히 대단하지만 인간은 이 의식하는 능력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뭐요? 어, 신중하게, 그리고 step by step, 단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리고 for several seconds, 어, 또 뭐예요? 수시간 동안, 수초 동안, 그래도 몇 초 동안은 생각할 수 있다. 어, 우리가 숙고하고 탐구하고 그 이미지를 보고 바로 기계적으로 반응한 거는 기계나 할 수 있는 거고 인간은 더 생각할 수 있다. 자, 이것은요, formulate, 형식화하다, 만들어내다 이런 뜻이에요. 아, 형식화하고 만들어낼 수 있어. 음, 자, symbolic 하면 상징적인 representation, 재현 표현이에요. 아, 이 상징, 상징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, 인간은요. 자, 그리고요, explicit 어, theory, 명백한 이론을 만들 수 있어요, 세계에 대한. 됐죠? 그리고 자, 이렇게 꾸며줄 것 같아요. 바로 선행사가 얘예요, 다. 자, 그리고 이것을요, 우리는요, 공유할 수 있어요. 다른 사람과. 뭘 통해? 언어로. 기계가 뭐 언어를 통해서 다른 기계와 서로 토론할 수 있습니까? 못하죠. 우리 인간은 이 상징, 상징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냥 명백한 이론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이런 인간의 고차원적인 이성 능력이 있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지 문제입니다. 한번 풀어보세요. 자, 다 풀었죠? 답은 뭘까요? 오 번이죠. 인간의 뇌는 인공지능이 가진 한계를 뛰어넘는 장점이 있다. 어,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이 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글의 흐름 한번 또 보고요. 이 글의 요지가 결, 어, 결론 부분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합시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